양승조 지사와 김지철 교육감, 유병국 의장 등 도내 3대 기관장이 한자리에 섰습니다. 천안이 최근 NFC 2차 심사를 통과함에 따라 유치에 힘을 보태기 위해서입니다. 공교롭게 모두 천안 출신인 이들은 축구 유니폼을 맞춰 입고 천안이 최적지임을 강조했습니다.
센터 후보지로 꼽는 입장면 다산리 2호는 경부고속도로 북천안 IC에서 7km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KTX, 수도권 전철, 고속도로 등 연결망을 통해 주요 도시로부터 1시간 이내에 도달할 수 있으며
또 구체적인 지원 금액 등은 밝힐 수 없지만 축구센터 설립에 필요한 모든 행재정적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여러 가지 행정적 재정적 통해서 모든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는 것이 저와 우리 도의회 의장님 그리고 우리 교육감님 함께 계신 도의원님들이 한결같은 바람이고 의지다, 그렇게 해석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당초 NFC 유치전에는 충청권 3개 지자체를 포함해 모두 24개 도시가 참여했습니다. 이 중 아산은 1차에서, 세종은 2차에서 탈락의 고배를 마셨습니다. 2차 심사를 통과한 8개 도시 중 충청권에선 천안이 유일합니다. 앞서 도내 시장군수 모임인 충남지방정부회의와 시군의장협의회에서도 천안 NFC 유치를 지지한 상태. 하지만 이 같은 지지 속에서도 SK 하이닉스 때처럼 NFC마저 유치에 실패한다면 지역 정치인들의 정치력에도 상당한 타격을 입을 것으로 보입니다. 티브로드 뉴스 송용환입니다.